자, <clears throat> 2024학년도 과기대 모의논술 한번 보도록 할게요. 과기대 같은 케이스도 지금 시험 보는 친구들이 진짜 많습니다. 여기서 지금 한 10명 가까이가 지금 시험을 봅니다. 과기대 같은 케이스는 절대 시험 패턴이 거의 그냥 바뀌지 않아요. 지금 첫 번째 같은 케이스는 다 따로따로 그냥 각자 푸는 문제고요. 그 다음에 문제 내는 유형도 거의 비슷하고, 그 다음에 아까도 잠깐 얘기했지만 확통도 시험 범위라고 하지만은 확통 작년에도 안 냈고, 그죠? 올해도 모의논술에 없습니다. 그럼 그냥 빼지, 그죠? 괜히 낸다고 사람 괜히 싱숭생숭하게. 근데 어쨌든 우리는 뭐 확통도 많이 연습을 했으니까 뭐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무조건 우리가 했던 데에 다 걸릴 것입니다. 그지? 자, 같이 한번 볼게요. 그러면 특히나 만약 과기대를 시험 보는 친구들은 하여간 1번 제시문의 세 문제는 그냥 다 맞고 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선생님 말했죠. 한 작년서부터는 논술이 그냥 풀어야 된다. 그냥 어찌 그냥 푸는 거예요. 그럼 올해는 대놓고 그런 게 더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냥 대놓고 푸셔야 돼요. 근데 솔직히 풀어라 라고 논술 풀면 안 돼. 즉 풀어라 라고 말하기가 쉽지 않았던 시기에도 서울 과기대의 1번 제시문을 푸는 거였어요. 얘는 그냥 푸는 겁니다. 서울시립대하고 비슷하게 난이도는 좀 더 쉽게, 그죠? <clears throat> 자, 1번 볼게요. 자, 두 집합 요거에 대해서 다음 조건 만족하는 함수의 개수를 구하십시오. 우선 얘 같은 케이스는, 그죠? 지금 위에 거가 잠깐 빠지고, 자, 요것만 잠깐 놓고 볼게요. 만약에 요런 식으로 나왔어요. x1이, 우리가 뭐 시험 요렇게 딱 나올 만한 보장은 없으니까, 이거 좀 다르게 나올 수 있으니까. x1과 x2가 이렇게 됐을 때 fx1과 fx2가 이런 대소관계가 있다. 그럼 이건 바로 뭐였죠? 얘는 그냥 조합이죠. 조합. 뭘 말하는 겁니까? 인공지능의 형태. 야, 내가 그냥 뽑아놓게 할 테니까 네가 알아서 문제의 뜻에 맞게끔 배열돼 라고 하는 게 얘 조합이에요. 해서 만약에 얘 같은 문제가 지금 이렇게 나왔어요. 정의역이 6개, 그 다음 얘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7개 이렇게 나왔단 말이에요. 그죠? 그럼 이렇게 나왔을 때 이걸 조건을 만족한다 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요 7개 중에서 뭐죠? 6개 뽑으면 되는 거죠. 그죠? 해서 뭐 3 하나 빼고 2, 4, 5, 6, 7, 8을 뽑았어. 그러면 야, 내가 이렇게 2, 4, 5, 6, 7, 8을 뽑았으니 이 문제에 맞춰서 1은 2로, 2는 4로, 3은 5로, 4는 6으로, 5는 7로, 6은 8로 알아서 대응돼 라고 하는 케이스입니다. 그죠? 그게 이렇게 되는 케이스고요. 만약에 시험이 또 이렇게 나올 수도 있죠. 선생님이 그랬습니다. 만약 확률, 그러니까 이게 지금 과계되니까 만약에 얘가 이렇게 요거 하나만 낼 것 같으면 이게 확률이야. 그죠? 근데 얘는 지금 그건 아니에요. 자, 근데 만약 이렇게 나왔습니다. x1, x2 이렇게 됐는데 얘가 fx1, fx2에서 대소가 이렇게 됐는데 뭐까지? 등호까지 들어갔어. 그럼 이건 바로 뭐다? 등호가 있다는 것은 중복 허락한다는 거죠. 뭐죠? 중복 조합이죠. 오케이? 그래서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서로 다 7개 중에서 6개 중복해서 6개 뽑아도 된다는 소리입니다. 그죠? 해서 6개 뽑는데 지금처럼 2, 4, 5, 6, 7, 8 이렇게 뽑아도 되고 혹은 2, 5, 5, 5, 6, 7 이렇게 뽑아도 되고 상관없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면 제일 작은 것부터 배열되다가 예를 들어 5, 5 이렇게 됐어. 그러면 3도 5로 4도 5로 이렇게만 배열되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해서 이런 형태의 문제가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는 케이스예요. 그죠? 솔직히 우리가 수능 수학이나 만약에 이렇게 집합의 개수를 묻는 문제가 이것이 훨씬 더 많이 나오긴 했었죠. 그죠? 그 다음에 하나만 더, 만약에 얘가 이렇게만 주어진다면 지금 얘는 정의역의 개수하고 화살을 받는 공역의 개수가 맞지 않기 때문에 1대1 대응은 안 되고요. 뭐까지는 된다? 1대1 함수까지는 되죠. 1대1 함수. 그러면 뭐야? 겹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얘의 뜻은 바로 뭐였죠? 이거죠. x1과 x2가 다르다면 <clears throat> fx1과 fx2도 다르다라는 거예요. 이게 1대1 함수입니다. 1대1이란 말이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다가 만약에 3대3, 5대5 정확히 쪽수가 맞는 미팅이 되면 1대1 대응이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럼 얘 같은 케이스는 뭐가 되는 거야? 첫 번째 1이 화살을 쏠 수 있는 게 몇 개? 7개, 7, 얘는 6, 5, 4, 4 이렇게 된다는 소리겠죠. 맞습니까? 해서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서로 다 7개 중에서 순서 허락해서 6개 뽑는다. 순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죠? 이런 형태들은 시험에 잘 나옵니다. 잘 나오니까 반드시 알아두세요. 뭐가 나오더라도 전혀 이상하지 않고 전부 다 출제 많이 됐던 것들입니다. 자, 요거는 약간 배경 지식으로 설명한 거고요. 자, 그럼 얘는 어떻게 접근하는 거야? 화살을 쏘는 정의역이 홀수이면, 자, 주어진 얘에 대응된 함수값, 치역은 얘는 소수가 돼야 되고요. 다음에 얘가 짝수면 얘도 또 짝수가 돼야 돼. 그러면 우선 여기에서 지금 소수 어쩌고저쩌고 했으니까 여기에서 소수 되는 것들만 잠깐 좀 뽑아보면 2, 3, 5, 7 이렇게 되겠죠. 그죠? 얘네들이 소수네. 아, 그렇네. 그럼 여기에서 홀수 어떻게 되죠? 1, 3, 5 이렇게 돼요. 자, 그럼 얘 같은 케이스가 어떻게 되는 거야? 얘도 지금 얘도 마찬가지. 2, 3, 소수들 5, 7. 뭐 얘 같은 케이스는 진짜 틀리면, 그죠? 부끄럽습니다. 자, 뭐가 돼? 1이 어디로 가는 케이스? 2로 가는 케이스. 그죠? 1이 뭐로 가는 케이스? 3으로 가는 케이스. 이렇게 두 가지 나오는 거죠. 그죠? <clears throat> 그럼 잘 봐. 1이 2로 갔어. 그러면 3은 어떻게 갈 수 있어? 3으로도 갈 수 있고 소수로 가면 되니까, 이거 홀수가 소수로 가면 되니까 3으로 갈 수 있고 5로도 갈 수 있고 7로도 갈 수 있는데, 만약에 3이 3으로 가버리면 2는 어디로 갑니까?
갈 데가 없죠. 왜? 마지막 얘 때문에 그렇습니다. 얘는 지금 뭐에, 이것만 딱 적혀있다. 이건 바로 뭐의 정의입니까? 증가함수죠. 증가함수. 즉, 3이 3으로 갔으면 2는 3보다 작으니까 얘는 얘 3이 3으로 간 것보다 더 작은 놈으로 가야 된단 말이야. 그죠? 근데 2가, 그러면 어떻게 돼? 그지? 그러면, 그럼 2가 2로도 갈 수는 있겠네. 그죠? 짝수니까 얘가 짝수니까, 2가 2로도 갈 수 있겠어. 근데 만약, 얘는 요렇게 하면 되네요. 요렇게 되는데, 요까지 돼. 그래. 근데 이렇게 되는데, 그럼 그 다음에 어떻게 되죠? 5가 5로 간다? 아, 안 되네요. 그죠? 얘는 등호가 없죠? 등호가 없죠? 다시 말하면 1이 간 거를 2가 갈 수 없죠. 그죠? 오케이. 그러면 3은 3으로 갈 수 없어요. 그죠? 3은 3으로 절대 가면 안 되고요. 3은 뭐로 갈 수밖에 없어? 5로 갈 수밖에 없다는 소리죠. 왜냐면 2가 갈 데가 없거든요. 1과 같이 갈 수가 없잖아. 등호가 있으면 안 되니까. 그죠? 요거는 만족하지만 얘를 만족하지 않으니까. 그렇지. 그래서 3은 3으로 못 가고 3은 5로 가고 5도 7로 가고 이 케이스밖에 안 돼요. 이 케이스밖에. 그러면 나머지 애들은 어디 갑니까? 2가 갈 수 있는 데가 어디죠? 무조건 4로 가야 되고요. 4는 어디로? 6으로 가야 되고 6은 어디로? 8로 이렇게 가야겠네요. 그죠? 그러면 1이 2로 가는 요 케이스 몇 가지 나온다? 한 가지 나온다는 소리죠. 다음에 자, 두 번째, 그러면 1이 어디로 갈 때? 3으로 가는 케이스. 얘도 마찬가지죠? <clears throat> 1이 3으로 갔어. 근데 3이 2로 가. 이렇게 갈 수 있어요? 없죠. 그죠? 이것 때문에 안 됩니다. 증가함수 때문에 안 돼요. 그래서 3은 어디로 갈 수밖에 없어? 5로, 5는 어디로 갈 수밖에 없어? 7로. 그럼 나머지 애들도 픽스 고정됐죠? 2도 4로 갈 수밖에 없고, 4도 6으로 갈 수밖에 없고, 6도 8로 갈 수밖에 없네요. 그죠? 얘도 몇 가지? 한 가지. 그죠? 그래서 얘 첫 번째 문제는 몇 가지? 두 가지 이렇게 됩니다. 그죠? 다음에 두 번째 문제. 자, 요 두 번째 문제 하시면서 이걸 주의하셔야 돼요. 자, 선생님이 내가 수업하면서 꼭 얘기합니다. 우리가 풀긴 풀되, 선생님 그랬죠? 논술 잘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합격만 하면 된다고요. 풀긴 풀되 어떻게 합격하는 형태의 답안지를 만들어야 되지요. 즉 다시 말하면 주의할 것들은 있어야 된단 말이야. 물론 무조건 내가 답을 구하긴 해야겠지만 얘는 어쨌든 논술이기 때문에 수능 세상에서 풀이하는 것과 논술 세상에서 풀이하는 것은 좀 다르다. 누가 봐도 얘는 뭐죠? 프랙탈 도형입니다. 그죠? 반복되는 도형들 나온단 말이야. 그러면 프랙탈 도형이라고 하는 것은 자, 무조건 이 두 가지예요. 첫 번째, 첫째 항 구하기고요. 그죠? 두 번째가 바로 뭐죠? 그냥 선생님이 수학 시간에 사실 수학 들었던 친구들한테는 내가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둘째 항 구하기입니다. 왜? 얘 무한급수다, 무한등비급수다라고 하는 것은 1- 공비분의 첫째 항이에요. 그래서 두 번째, 둘째 항 구한다는 것은 결국에는 얘는 뭘 구한다는 소리입니까? 공비 R을 구한다는 소리죠. 해서 만약에 내가 첫째 항은 얘는 뭐 어쩔 수 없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무조건 구해야 되고요. 둘째 항은 솔직히 수능 형태나 이런 형태에서 나오는 케이스에서 둘째 항 구하기는 만만치 않아. 근데 어쨌든 둘째 항 구하기의 의미는 뭐냐면 공비를 구한다는 소리야. 그러면 이 공비다라고 하는 것은 무조건 뭐죠? 얘는 비례죠. 비례.
닮음이잖아. 그죠? 그래서 비례상수 그거 구하면 되는 겁니다. 비례식 구하면 되는 건데, 그래서 내가 이 안에 있는 뭐 어떤가에 무조건 아무 놈에 대응되는 변의 비례식의 공비만 구하면 돼. 그래서 만약 얘가 길이였으면 그냥 그대로 가면 되고요. 만약 얘가 넓이였으면 제곱하면 되고요. 부피였으면 그 비례식에 비례상수에다가 3승하면 되고요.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죠? 그래서 만약에 수능이었다 그러면 그냥 이런 식으로 첫째 항 공비만 딱 구해서 하면 되는데, 첫째 항 공비만 딱 구해서 하면 되는데, 선생님, 그럼 얘 같은 케이스에도 첫째 항 공비 구하는 거 말고 또 있나요? 네. 무조건 뭘 구해야 돼? 점화식을 구해야 됩니다. 논술은. 예를 들어서 공비가 2분의 1이야. 그래서 자, 잘 봐. 이건 또 지울게요. <clears throat> 자, 선생님이 지금 말한 게 뭐냐면요, 이겁니다. 만약에, 그죠? 어저께 여러분들이 전국적으로 본 쪽지 시험에서, 그죠? 거기서 만약에 이게 나왔어. 수능용에서 나왔어. 그럼 뭐냐면, 첫째 항이 뭐 4네, 공비가 2분의 1이네 라고 했어. 그러면 얘한테서 무한급수는 무조건 그냥 1-2분의 1분의 4 이렇게 구하시면 돼요. 선생님, 논술도 이렇게 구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라고. 이러면 실력은 똑같고 다 아는 거 똑같은데 누구는 합격하고 누구는 떨어진다 이거야. 선생님, 답 맞았는데 왜 떨어졌나요? 선생님, 내가 늘상 말하는 거 잘했어. 맞았어. 다만 합격을 못할 뿐이야. 라고 하는 게 답안지가 이런 형태입니다. 그러면 논술에서는, 그죠? 이건 뭐 다른 학교에서 엄청 많이 나오죠. 논술에서는 뭐라고요? 첫째 항이 4다, 둘째 항이 이거다. 이게 아니고 바로 만약 이런 관계식을 구했다 그러면 뭐 하는 겁니까? 이걸 구하라는 소리예요. 이거를. 아셨습니까? 첫째 항은 무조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구하시고, 뭐야? 점화식을 유도해내서 구해야 돼. 점화식의 형태를. 아시겠죠? 전항에서 그 다음 갈 때 얼마씩 된다? 이걸 구하시는 겁니다. 같은 뜻이죠? 하지만 이렇게 쓰시는 거야. 알겠죠? 이게 논술형입니다. 대학생 되는 거예요. 자, 이걸 또 배경지식으로 그죠? 주의하시고요. 자, 그럼 여기 있는 그림 쌤이 조금 일반화 형태로 해서 그려놨습니다. 0, 그러니까 원점, 그 다음에 PN, 여기에서 이제 요렇게 간 거. 그럼 이게 QN이야. 그 다음에 QN에서 여기 변에다가 수선을 내렸어. 그래서 만나는 점의 좌표를 PN 플러스 1이야. 그럼 여기서 또 이렇게 내려. 또 가. 이렇게 되죠. 그러면 어쨌든 이렇게 내렸다는 소리는 OPN과 OQN은 서로 같지요. 반지름은 같습니다. 다음에 수선을 내렸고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OPN을 내가 하나의 BN을 놓으면 B1이라고 하는 것은 OP1이죠. 그죠? 그럼 문제에서 OP1 1이라고 했잖아. 그럼 잘 봐봐. 얘가 1이야. 그러니까 이거 봐봐. 이게 BN이야. 그럼 이렇게 했으면 얘도 BN이죠. 근데 이게 몇 도라고 했죠? 45도죠. 그리고 뭘 내렸어? 수선을 내렸어. 그럼 얘도 몇 도죠? 얘도 45도죠. 4분의 파이죠. 그럼 이거 뭐죠? 이등변 삼각형이죠. 이등변 삼각형. 맞습니까? 아, 그렇구나. 그럼 잘 봐봐. 내가 얘를 BN을 잡았으면 요만큼, 이만큼은 뭐가 되는 거야? BN 플러스 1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 얘도 얼마가 되는 거야? 얘도 BN 플러스 1 되는 거죠. 요만큼도.
맞습니까? 그러니까 왜냐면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얘도 bn 플러스 얘도 bn 플러스 이렇게 되잖아. 그죠? 오케이. 그래서 잘 봐. 처음에가 1이었어. 그럼 얘도 1이야. 그럼 내가 요 B2, 이거 B1이 1이었어. 그럼 B2는 뭐가 되는 거야? 1 곱하기 코사인 45도죠. 그게 얼마죠? 루트 2분의 1이죠. 그죠? 자, 그래서 잘 봐. 내가 답을 구해놓고 문제 대다 쓰는 거하고 답안지에 쓰는 게 달라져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봐봐봐. 얘는 봐봐. B1 1 구했어요. 다음 B2, 그럼 이걸 구했어. 그러면 BN에 관한 것은 뭐죠? 1 루트 2분의 1. 뻔하잖아. 얘는 등비수열이잖아. 그럼 뭐가 되는 거야? 루트 2분의 1에 n-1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럼 잘 봐. A1 한번 구해볼게요. A1은 바로 뭐죠? 요거죠, 요거. 요거 넓이잖아. 첫째 항. 요거 첫째 항 같은 케이스. 그죠? 그럼 첫째 항 같은 케이스 뭐죠? 삼각형이네. 그럼 뭡니까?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 이렇게 하면 될까요? 그죠? 그럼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 자, 2분의 1 곱하기 밑변. 아까 이게 B1, 그럼 요게 B2, 그럼 얘도 B2, 그러니까 밑변 B2. 그 다음에 요게 뭐 되는 겁니까? 요게 B1에서 B2로 뺀 거죠. B1 빼기 B2 이렇게 된 거야. 그럼 우리가 B1도 구했고 B2도 B1이랑 문제도 나왔고요. 1이라고. B2 좀 구했죠? 그럼 다 숫자 대입하면 뭡니까? 첫째 항 나왔어요. 게임 끝! 뭐야? 이게 첫째 항이고 다음 공비가 얼마야? 루트 2분의 1이죠. 근데 얘가 뭐였어? 넓이잖아. 그럼 얘의 제곱돼야겠죠. 그럼 얼마 되는 거야? R이 2분의 1 되겠죠. 그래서 뭐죠? 결론은 이겁니다. 1 마이너스 2분의 1에 4, 얘 첫째 항 4분의 2 루트 2분의 1 이렇게. 얘를 요렇게 해서 답을 구하시면 대학 안녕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셨어요? 반갑게 hello가 아니고 잘가 굿바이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는 내가 문제에다 써놓고 확인, 아, 첫 장이고 공비가 맞구나 라고 확인해놓고 뭐야? 다 이렇게 구해놨으면 여러분들이 답안지 다 집필할 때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쓰셔야 되는 소리죠. 점화식을 유도해내라고요. 아시겠죠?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구해놨던 요걸 갖다 전부 다 n으로만 바꿔놓으면 돼요. 일반항으로 바꿔놓으면 됩니다. 오케이, 가자. AN 2분의 1 곱하기 얘가 요만큼의 bn이었으면 여기가 bn 플러스 1이잖아. 그죠? 그럼 2분의 1 bn 플러스 이거 b2. 그죠? bn 플러스 1 bn 빼기 bn 플러스 1. 그죠? 자, 그대로 가면 돼. 그럼 뭐만 하면 되는 거야? bn 플러스 1은 bn에 여기 bn의 루트 2분의 1이잖아. 공비가. 그죠? 그래서 그냥 이거 산수 계산한 거야. 그럼 얘 빼기 얘, 그러면 요 계산이고요. 그 다음에 그럼 여기 묶어 bn을 묶었고 요 앞에 있는 bn 플러스를 적어놨고요. 그럼 bn이 얘였잖아. 그럼 bn 플러스 1은 여기 n자에다 n 플러스 1 대입하면 되잖아. 그래서 산수하면 뭐가 되는 거야? 이게 바로 뭐라고? an이라고. 그죠? 그럼 잘 봐봐. 첫째 항이 뭡니까? n이 1일 때 1 대입하면 뭐죠? 얘 나오잖아. 공비가 뭐죠? 2분의 1 이렇게 되잖아. 그죠? 이걸 적어놓으시면 되는 거야. 아시겠어요? 오케이. 점화식 정확하게 유도해 놓으세요. AN을 정확하게 구하란 말이야. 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결정해 놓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다음 세 번째 건 뭐 그냥 또 웃자고 낸 문제죠. 자, 높이가 A제곱이, 그냥 중간에 빵 높이 X만큼, 전체 높이 A제곱인데 X만큼 위치에서 땅 잘랐어. 그랬다 단면적이 뭐라고? 원 나왔어요. 그럼 부피는 바로 뭐죠? 이거죠. 기본적인 공식 이거잖아. A에서 B까지 단면적 넓이 SS를 X에 대해서 정적분해라. 그러면 딱 다 넓이를 다 모으면 이게 되잖아. 뭐 이걸 다 증명하거나 이렇게 할 시간은 없고요. 그렇게 할 필요도 없고요. 그냥 풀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S1은 단면적의 넓이가 루트였으니까 파이 R제곱 원이니까. 그다음에 얘도 파이 R제곱 해서 A제곱 마이너스 X, 얘는 A 빼기 X의 4승, 그죠? 여기 4승이죠? 전체 4승. 자, 그 다음에 범위를 적어야죠. 어디부터 어디까지. 뭐해서 전체 높이가 A제곱까지였어. 전체 높이가 A까지였어. 그죠? 그래서 단면적의 넓이 S1, S2 정확하게 다 써주시고요. 그럼 그거에 따른 부피 V1, 파이, 예, 정적분. 파이, 예, 정적분. 그죠? 요런 거 할 때 정적분 또 설마 A-X의 4승, 와우, 이거 또 4승 또 얘는 그냥 뭐 바로 이렇게 정적분하면 AX제곱 마이너스 2분의 1x제곱 정적분 아래 끝 윗끝 해서 하시면 되는데 얘는 어떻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죠. 4 떨어지니까 5분의 1, 그러니까 다 전개하지 말란 소리야. 그 다음에 안에 거 속미분하면 마이너스 이렇게 생기죠. 이건 뭐 이 정도예요. 다 0, A 해서 대입하면 요거 나오는 거죠. 그랬을 때 얘는 두 개가 서로 같다며? 다음에 초등학교 산수. 그죠? 이런 식으로 조금만 주의할 것들만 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것도 계속 고!